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하나씩 맞기. 아레나 타워한테 제가 맞고 얘한테 얘가 맞고 이렇게 돌려 맞기. 그냥 아주 양쪽으로 때려버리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계속 들어가나? 공격만 가. 수비 까먹었다는 느낌으로 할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게 요즘에 인기가 너무 많아서 저도 이 컨텐츠를 <laughs> 만든 사람으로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극순환덱 컨텐츠인데 오늘은 댓글에서 추천을 받았던 호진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덱 구성은 무난하게 호그랑 쓰기 좋은 애들로 넣었어요. 탱커 자리 하나 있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얼굴 넣어줬고, 나머지는 역시나 가볍게 가볍게 준비를 해줬고, 호진의 반사경까지 넣으면서 2.1 극순환 호그덱 맞췄고요. 오늘 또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랭겜에서 달려보도록 합시다. Let's go 갑시다. 자, 이 친구 무슨 덱일지 모르지만 상남자식 운영. 도둑? 설마 아하, 엘바틀렘 쪽일까요? 근데 엘바 총사든 엘바 틀렘이든 일단 썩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어허, 나 점프 못했네. 바보였네요. 그죠? 이건 얼굴로. 안녕하세요. 아하. 잠깐만, 나 지진 있잖아. 아, 나 지진 있는 걸 생각을 못하고 되게 별로당 했는데 지진 있어가지고 별로가 아니었네요, 여러분들. 되게 괜찮았는데? <laughs> 일단 분노까지도 확인해줬습니다. 일단 들어갈 때 상대가 수비하는 거 생각해보면 일단 엘바가 메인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엘바로 수비할 수 있다 이런 거 생각해줘야 되는데, 이런 게 문제인 거야. 이제 수비 라인에서 이걸 내가 진짜 이득 보고 수비할 수 있을지, 이거 솔직히 걱정이 많이 돼요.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이야. 이거는 어그로 릴로 빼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호그 썼습니다. 여기 버텨놓고 여기는 해골병사만 쓸게요. 더 쓰는 거는 진짜 무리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얼굴로 버텨놓고 창고멀리 쓰고 이거 얼정까지 써야 됩니다. 이거 터지면서 슬로우 묶고 버텨주면서 여기까지만. 생각보다 수비가 지금은 됐어요. 근데 후반에도 될지야 모르겠다만 일단은 확실히 지금은 수비가 됐다라는 거죠. 이걸 빨리 나와줘! 위치가 조금 별론가? 아하, 맞긴 맞아야 되겠네요. 하지만 반으로 빼주면서 또 여기 수비해주고 그만 맞자. 그렇지. 이까지 맞으면은 뭐 반반 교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죠. 그죠? 여기 일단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얼정까지만 쓰고 두겠습니다. 으앗! 오호, 여기까지. 일단 데미지 뭐 딜교는 비슷해요. 이 정도면 솔직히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 호그 써놓고 뒤에 창호만이 넣을게요. 왜냐면 유닛으로 막을 확률이 너무 높은 걸 우리 아니까 그걸 생각해서 이렇게 써주는 거고. 대기 도둑으로 막았네요. 이거 박지 먼저 써놓은 다음에 천천히 여기까지 써주면서 버텨주고.
얼굴 써놓고, 그리고 이거 얼정 써놓고, 그리고 이거는 창고블린만 써놓고, 이거는 여기 써놓고, 박쥐 써놓고, 대기 해골 오른쪽 맞을게요. 일단 맞은 다음에 밀겠습니다. 이렇게 밀어주면서 버텨주고, 여기까지 얼정까지 썼으니까 버텨주고 때려주고, 그 다음 호그로 이쪽으로 어그로 빼주면서 버텨주고, 이런 박쥐 써줄만 하거든요. 박쥐 써주고 얼굴 다시 한번 수비할 생각 할게요. 이러면 얼굴로 수비해주면서 버텨주고, 뒷라인 오는 건 해골 쓸 생각 해줘야 되거든요. 오케이. 스킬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그냥 안쪽에서 버텨주면서 오른쪽 들어올 각이 없어요. 그나마 있다면, 와, 이거 이겼는데? 어허, 뭐야? 아니 L총 잡았어요. 아, 이게 되네? 아니, 총사가 진짜 빡셀 거라 생각했는데 또 한편에서 이런 생각도 드는 거야. 순환호진 이 녀석 꽤 재밌는 녀석일지도 뭐 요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까지 들어버리는. 상대가 선패 안 빼면 호그를 빼고 그냥 창고블린만 써주고 지진 대기할게요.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무조건 공격적으로 들어간다 뭐 요런 느낌. 심지어 피닉스 피 다 빠지고 온다. 이거 아주 이득이죠. 4엘릭서 버려지는 거거든 사실. 그렇지. 이거 들어오는 거는 뭐 걱정하지 말죠. 예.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됐다면 공격을 들어가야 합니다. 피닉스야, 미안하지만 내가 먼저 공격을 들어가봐도 괜찮겠니? 지금이야. 바로 박쥐까지. 반대쪽으로 엘릭서 빼주면서 해야 돼. 빼주면서. 확실히 빼주면서 해야 돼 이건. 요런 식으로 빼주고 버텨주고, 버텨준 다음에 이거 혹시 변수날 수도 있으니까 얼굴까지만 요까지만 때려줘요. 괜찮아요. 괜찮 팁이기 때문에 이건 요까지만 해주고 박쥐로 또 때려준 다음에 저 엘릭서 많이 먹습니다. 이러면 이제 또 창고블린 살아있는 걸로 또 때려줄 수 있는 거고. 하하, 좋아요 좋아요. 요런 거 괜찮아요. 하나 주고 하나 받았으니까 사실상 손해가 아니라는 느낌인 거잖아. 우린 그걸 활용하면 된다 이 말이지. 창고블린 그냥 반대로 보내버립니다. 지금 왼쪽에서 뭐 이득 봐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수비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공격을 갈 거예요. 이게 상남자식 운영이거든. 스파키 빠졌을 때 이때를 노려버리는 거야. 이때를 노렸다! 이렇게 하면서 그냥 바로 때리 때리 때리버리기. 아, 상대 좀 일찍 썼어요. 타이밍 아주 잘 못 맞춰버렸죠. 그렇다면 혼 좀 나셔야 될 거. 일드도 없으면서 변수 없애버리고 잡아주면서 이거 이기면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진짜 나쁘지 않을지도. 하나씩 맞기. 아레나타워한테 제가 맞고 얘한테 얘가 맞고 이렇게 돌려맞기. 그냥 아주 양쪽으로 때려버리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 계속 들어가나? 공격만 가. 수비 까먹었다는 느낌으로 할게요. 수비하는 뭐 까먹은 사람으로 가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가지고 요런 식으로 가주면서 이거 해골병사까지 써버려. 옆에 창고머리 써버려요. 알 되면은 바로 죽여버린다는 느낌. 때려버리면서 안녕하세요 지진인데요. 비숑.
이런 식으로. 아, 진짜 엘골 스파키 상대로 솔직히 말해서 건물도 없고 엘골 어떻게 막냐. 무조건 맞아줘야 되는데 바로 잡아주잖아 우리는. 예. 재미집니다. 요거거든. 자, 시작할 때 호그에다가 박쥐 쓰면서 지진 손에 들고 대기. 어떻게 할 거예요? 암흑마녀의 배드 골렘이세요? 안녕 하골렘? 안녕 하골렘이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죠? 이거는 박쥐 때문에 살짝 이따가 놔주면서. 그리고 아예 얼굴, 잠깐만요 선생님, 창고리 써야 되잖아. 이러면 쓰기 싫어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건 호그까지 써버릴게요. 변수 없애기 확실하게. 아하, 통나무를. 근데 이 친구 미니페카? 토네가 없으신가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허허. 일단은 뭐 아직은 모르겠네요. 덱소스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배드 안마로 수비하고 미니페카까지 있고 통나무라. 이러면은 무조건 골렘이긴 해야 되거든요? 사실 그래야만 하는 거라 골렘일 것 같은데 토네가 없더라? 매미배드면 원래 토네 쓰는 소스일 거거든요. 근데 없네요. 그죠? 상어물린 또 뒤에서 돌려놓고 상대 골렘 오는 턴에 또 한번 들어가 주는 거죠. 한번 또 괴롭혀러가 아니고 괴롭히러 들어가 주는 거죠. 좋습니다. 암흑마녀는 이제 반대쪽으로 어그로 끌 생각을 해버린 다음에 안쪽에서 수비를 천천히 해보자고요. 그죠? 지금 때리고 딱 여기로 와주면서 요까지. 이거는 여기 써주고 버틴 다음에 잡아주고 저기 안쪽 버텨주면서 들어가면 이건 얼굴만 써놔도 일단 이득 볼 수 있는 그림이라 얼굴 써놓고 호그까지 보낼게요. 좋아요. 얼굴로 밀어주면서 요까지 버텨주면 우리도 맞긴 했지만 안쪽에서 수비하면서 골렘을 건물이 없기 때문에 맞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러면 우리도 맞는 동안 상대도 때려서 똑같이 그냥 이득을 봐버리면 되는 거예요. 상대 이득 본 턴에. 이러면 호그 써가지고 지금 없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한번 딱 띄워주면서 그렇지. 이러면 창고물린으로 오른쪽 수비를 해야 되니까 왼쪽은 또 공격적으로 뒤에서 골렘 나왔기 때문에 아하, 톤의 실수로 이런 타이밍에 에헤, 이거 썩 좋지 않겠네요. 그 말은 뭐다? 우리는 기분이 굉장히 좋다는 거야. 어? 상대가 기분이 안 좋으면 우린 기분이 좋아. 그리고 이대로 끝내면 안 됩니다. 수비하면서 반대 공격도 가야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아니면 사실 이득 보기가 너무 어려워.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지금 이득을 보려면 우리는 계속 뒤쪽에서 이득을 봐줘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계속 이런 식으로 찔러주면서 여기까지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이것도 안쪽으로 어그로 빼주고 지진 써놓고 뒤쪽으로 이거 해골 써놓고 이거 호그로 또 어그로. 어허, 잠깐만요. 에이, 그러지 말자고. 우리 서로 좋게 좋게 가보자고. 제발. 와, 와.
와, 진짜 지옥을 봤어요. 골렘은 진짜 절대 못 이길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그걸 버티고 버티다가 2대1로 이겨버리는 요런 그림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Good, 좋아요. 네, 오늘 이렇게 극순환 2.1 호진덱 한번 써봤는데 역시 재밌네요. 진짜 되게 다양한 덱으로 쓰고 있는데 호진덱 추천해주신 우리 시청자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추천해주시는 컨텐츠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될 수 있으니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셔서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신기하게 챔피언 구간에서 돌렸잖아요. 지금 시즌2 챔피언 구간이라 만나는 상대들이 거의 10챔 정도 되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승률이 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 실제로 점수가 좀 올랐고 <laughs> 너무 웃기게도 그래가지고 아주 재밌게 게임 즐겨봤습니다. 오늘 뭐 라바덱, 골렘덱, 뭐 다양한 덱들 진짜 다 잡아가지고 <laughs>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극순환덱 컨텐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안녕.